예, 오늘은 일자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민을 결정하고 나서 그 일자리를 가지는 게 중요하잖아요. 뭐 생계를 유지를 해야지 캐나다에서 또 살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일자리는 영주권하고 연관이 돼야 되겠죠? 열심히 일하고 그 노력을 했는데 그 일이 영주권하고 연관이 안 되면 나중에 뭐 지나서 참 허탈함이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일자리에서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해 볼게요. 특히 그 뭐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뭐 잠깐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보고 얘기를 할게요. 여기 저 모습이고 이렇게 안전화를 신고요. 여기는 CNC machine에서 이렇게 컨트롤 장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우 CNC machine이고, 이것도 뒤에 이제 이런 기계들이죠. 기계에 이런 거를 고치는 일을 제가 하고 있어요. 뭐 이것도 제 모습이고, 보통 이렇게 옷을 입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터도 한번 뜯어보고 이렇게 새로운 것도 installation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이렇게 machine을 다 뜯었다가 고치기도 하고, 이렇게 이거는 기어라는 기어 쪽. 요거는 또 마찬가지로 CNC machine의 일부분이고요. 이렇게 렌치 뭐 맨날 가지고 다니는 게 이렇게 렌치고, 여기는 전기 회사에서 일할 때 컨트롤 패널이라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고, 이거 제가 맨날 매일 가지고 다니는 toolbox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obot arm이죠. Robot arm. 그 다음에 이런 데서 보통 welding 작업도 하고요. 이거 매일 뭐 오일도 맨날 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회사 전경이고요. 그 다음에 요걸 컨트롤하는 또 이 컨트롤 키보드고, 우리 회사에 이렇게 부품들이 있고, 이렇게 셋업 되어 가지고 이렇게 자동화로 이렇게 기계가 움직이는데, 제가 저의 역할은 여기서 이런 것들을 고치는 거죠. 그죠? 기계를 가지고 위험하기도 하지만 또 재미있는 사람들한테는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을 영어로 hands-on이라고 그래요. hands-on, H-A-N-D-S, 그 다음에 O-N. 여기는 이제 우리 제가 또 풍선공장에서도 일했었거든요. 풍선공장에서 일했던 그런 저기 사진입니다.
예, 그래서 영주권을 일단 계획을 하면 일자리를 가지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일자리라는 거는 이민자들에게는 뭐 그렇게 많은 choice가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정규 교육을 받지 않았고 외국에서 정규 교육을 받고 언어가 어눌한 상태에서 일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한국에서 정말 specialized한 테크닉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 와서도 그거에 희소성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job으로 갈 가능성도 있죠. Job opening이 있으면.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경영학을 공부하고 마케팅이나 세일즈 했던 사람들한테는 여기 와서 세일즈를 하겠다? 아, 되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특히 이쪽 사회에서 같은 일을 하겠다? 회사 들어가서 쉽지 않은 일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일을 찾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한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한국 사람들이 캐나다 와서 하는 일, 첫 번째 convenience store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건 물론 영주권 받고 나서의 문제겠죠. 레스토랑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것도 물론 영주권 받고 나서의 문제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있겠죠. 직장 생활은 어떤 류의 직장을 할까요? 저처럼 trade job, trade라는 거는 제가 이따가 그 자료를 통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trade job인지. 그 trade job하고 또 뭐 헬스 쪽의 job, 요즘은 헬스가 또 이슈니까 헬스 쪽의 job, 이렇게 이런 job들이 나눠져 있어요. 그렇게 그런 job들에서만 우리는 targeting을 해서 일자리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뭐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이었는데 여기 와서 또 어떤 교육 일을 한번 해볼까? 뭐 교육 일을 하려고 하죠. 좋은 일이죠. 근데 교육 일을 되려면 영주권을 받아야 되잖아요. 영주권은 거기에 맞춰서는 없거든요, 일이. 그러니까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면 또 그 일이 좋아질 수도 있고 다시 싫으면 영주권 받고 나서 내가 예전에 했던 교육일을 어떻게 하면 다시 되돌아갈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데 그래 호락호락하진 않아요.
그럼 또 좀 더 디테일하게 가서요. NOC에 대해서 이렇게 NOC가 뭔지에 대해서 볼게요. NOC 코드라고 이렇게 치면 그 캐나다는 거의 모든 직종을 이 NOC 코드로 이렇게 분류를 시켜놨어요. 여기 보면 National Occupational Classification 이렇게 돼 있죠. NOC 코드라고 그러죠. 보통 사람들은 몰라요. 이민하는 사람들만 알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 보면 NOC 코드는 0, A, B, C, D로 나누는데요. 이게 hierarchy가 제일 후진 job, 좀 덜 후진 job, 뭐 보통 job, 조금 나은 job, 완전히 좋은 job 보면은 zero. 저도 요 job도 잠깐 했었거든요. 이 매니저급들이에요. 캐나다에서 이민 와서 바로 매니저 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는 이 job이 되려면은 영어 스킬도 정말 잘해야 되고 그렇게 한국에서도 여기에 맞춰서 경력을 쌓았던 사람들이 가능할 것 같아요. A job? A job도 닥터도 들어가 있어요. Dentist. 그죠? 이런 job들. 이게 다 뭘로 나눠지냐면은 university 졸업한 사람들의 job. 이거는 우리나라는 보면 전문대학 졸업했던 사람들의 job. 영주권으로 보면 이 skilled B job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이 job을 가져야 돼요. 영주권을 받으려면. Skilled C, D job들은 결론적으로는 영주권을 잘 안 줘요. 줄 때도 가끔 있지만 별로 안 줘요. 그래서 요 job들은 영주권을 목표로 할 때는 recommendation 하지 않아요. 이쪽 job을 들어가야 돼요. 이쪽 job에는 의외로 셰프가 뭐죠? Cook이죠, cook. 예, 요리사. Plumber. 우리 plumber 배관공 있잖아요. 그 다음에 electricians, 뭐 전기업자, 이런 사람들이 된 거죠. 저도 이 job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 job에 대해서 좀 더 간략하게 좀 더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나가면 다시 구글에 가서 그러면 skilled, 아, trade job을 볼까요? Trade job in Canada. 이 trade job을 보면 여기 캐나다에서 한 skilled job을 보죠. 이게 skilled job은 top demand, top in demand, skilled trade job. 이게 무슨 얘기죠? 이 job 가지면 그 영주권을 빨리 주겠다는 얘기잖아요. 여기 보면 boiler maker, 그 다음에 bricklayer, brick공, 그 다음에 이거 벽돌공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cook, 요리사, 이거 welder, welding하는 용접공이죠. 그죠? 보면 다 그런 류의 job들이에요. Hair stylist, 머리 하시는 분들도, 그 다음에 이것도 hair stylist 들어가네요. Carpenter도 들어가고, 각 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거의 요런 job들이 영주권 받기에 좋다. 40대 넘어서 어떤 job이 좋을까요? 저는 선택을 이걸 했어요. 이거. Industrial Machinist. 그죠? Industrial Mechanic. Millwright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저 machinist는 아니고 Industrial Mechanic. 예, 이 job을 저는 선택을 하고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면 이런 그 정보를 먼저 그 영주권을 계획을 한다면 이런 정보를 먼저 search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인터넷을 자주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또 뭐 여기에 관련된 그 월급들도 다 대충 많이 이쪽 사이트에 들어가면 나와 있고 NOC metric이라는 게 있어요. NOC 매트릭스. 이 NOC 매트릭스에 들어가면 그 job 분류를 이렇게 매트릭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 metric으로 만들어 놨어요. 한번 볼까요? 이건가? 예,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은 skilled level이죠. 아까 제가 이 job이 제일 하층이고 이 job이 제일 고층이라 그랬어요. 한번 클릭 한번 해볼까요? 무슨 job이 나오나? 이 보면 다 매니저죠. 다 financial. 뭐 우리나라 대학교 나오면 이런 job이죠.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여기 있었어요. 여기. 그 다음에 제 job들 보면 7. 이게 trade, 그 다음에 transport, equipment operators, 그다음에 related occupation. 근데 제가 요 7, 2, 73에 해당하는 job을 가지고 보면은 B, skill B잖아요. 이 job이 있었어요. 근데 당연히 자기가 능력이 된다 그러면 이 job에서 해결하는 게 좋겠죠. 몸도 편하고 월급도 훨씬 많이 받고, 그죠? 그러니까 이 봤을 때 이 metric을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어떻게 7위는 무슨 job이냐? 7은 뭐 metal forming, electrical trade, plumber, carpenter 뭐 이런 job들 돼 있죠. 제가 했던 집 73을 볼까요? 73, 73에 제가 했던 게 maintenance, equipment 이거죠. 요거에 뭐 요 정도 되겠네요. 여기 7334 이건가? 네, 여기 있네. 7311 이건 construction, 예, industrial mechanic 요거네요. 요게 제 job에 해당해요. 73, 7311 여기에 대해서 어떤 job들에 대해서 무슨 job을 하는지, 월급은 얼마 정도 받는지 이런 정보까지 솔직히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으니까 그 일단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 미래의 job이잖아요. 그죠? 이 job을 본인이 선택을 해야 돼요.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제 job에 대해서는 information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그 일자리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